안녕하세요, 육 학년 친구들. 오늘은 수학 일 단원 분수의 나눗셈 오 차시 분수 나누기 자연수를 분수의 곱셈으로 나타내어 보는 문제를 풀어보았습니다. 문제풀이 시작할게요. 일 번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세요. 사분의 삼 나누기 이의 몫은 사분의 삼을 이 등분한 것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렇죠. 우리가 나누기 이라는 것은 자, 이 등분한 것 중에 하나를 의미하잖아요. 자, 그러면 사분의 삼의 몇 분의 몇을 의미할까요? 그렇죠. 이 등분한 것 중에 하나를 의미하기 때문에 우리가 사분의 삼의 이분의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사분의 삼의 이분의 일을 우리가 수학식으로 고치면 그렇죠. 사분의 삼 곱하기 이분의 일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지금 사분의 삼 나누기 이가 사분의 삼 곱하기 이분의 일과 같아진 거예요. 자, 따라서 사분의 삼 나누기 이는 사분의 삼 곱하기 이분의 일과 같고, 자, 우리가 사분의 삼 곱하기 이분의 일 분수의 곱셈은 우리가 오 학년 때 배웠기 때문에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그렇죠. 분모는 분모끼리 곱하고 사, 이, 팔. 분자는 분자끼리 곱합니다. 삼, 일은 삼. 자, 그래서 결국의 답은 팔분의 삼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번 시간에 알게 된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그렇죠. 자, 분수 나누기 자연수에서 자, 선생님이 여기서 우리가 그냥 기호를 써볼게요. 자, 네모분의 세모 나누기 별표라고 하면, 자, 이 식을 우리가 분수의 곱셈으로 바꿀 수 있었어요. 자, 분수의 나눗셈을 분수의 곱셈으로 바꾸어서 풀 수 있다. 자, 네모분의 세모는 그대로 놔두고, 자, 나누기가 무엇으로 바뀌어요? 그렇죠. 곱하기로 바뀝니다. 자, 곱하기로 바뀌는 대신 뒤에 나누는 수가 바뀌죠. 어떻게 바뀌어요? 그렇죠. 나누는 수 별표가 분모로 갑니다. 그리고 분자는 이를 채워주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분수의 나눗셈을 분수의 곱셈으로 풀 수 있고, 자, 나누어지는 수는 그대로 두되 나누는 수는 분수로 바뀌고 이때 분자는 일이라는 거 이거 꼭 기억해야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 이번 시간에는 이 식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해요. 자, 이 번 문제입니다. 팔분의 육 나누기 사는, 자, 여기서 보면 마찬가지로 나누기가 곱셈으로 바뀌었어요. 곱하기로 바뀌었죠? 자, 그러면 어떻게 줘야 돼요? 그렇죠. 나누는 수 사를 분모로 보내고 분자는 이를 채워주면, 채워주면 되죠. 자, 그럼 우리가 분수의 곱셈은 정말 쉽게 할 수 있어요. 봐, 분모는 분모끼리, 분자는 분자끼리 곱해주면 되죠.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오 학년 때도 알다시피, 자, 분모와 분자에 서로 약수가 있으면 미리 곱해줄 수, 미리 나눠줄 수 있었어요. 자, 그럼 여기서 팔과 일, 육과 사를 한번 봐볼까요? 자, 약수 있나요? 네, 있네요. 육과 사의 공약수가 있죠. 몇이죠? 이가 있죠. 자, 그러면은 육을 이로 나누면 삼이 되고 사를 이로 나누면 이가 되네요. 자, 이제 그러면 분모는 분모끼리, 분자는 분모, 분자끼리 곱해줄 수 있을까요? 네, 맞아요. 팔, 이, 십육, 삼, 일은 삼. 자, 그래서 이번에 첫 번째 답은 십육분의 삼이 되네요. 자, 오른쪽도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십분의 칠 나누기 삼을 문제 풀어보래요. 자, 나누기가 지금 여기 곱하기로 바뀌었다는 거 알 수 있죠? 자, 그러면 나누는 수 삼을 바꿔줘야 돼요. 어떻게? 삼분의 일로 바꿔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십분의 칠 곱하기 삼분의 일인데요. 자, 그 마찬가지로 대각선, 자, 분모 분자, 분모 분자 서로 나누어질 수 있는 공약수가 있는지 살펴보고 없어요. 자, 없으면 그냥 그대로 곱해주면 됩니다. 십 곱하기 삼은 삼십, 칠 일은 칠. 그래서 정답은 삼십분의 칠이 됩니다. 자, 삼 번 문제도 마찬가지로 풀어볼게요. 삼분의 칠 나누기 오. 자, 그러면 여기서 지금 나누기가 또 곱하기로 바뀌었다는 걸 알 수 있죠? 자, 그럼 나누는 수 오는 분모로 갑니다. 자, 그러면 삼분의 칠 곱하기 오분의 일이 되고, 자, 서로 대각선끼리 분모 분자, 분모 분자 나눠줄 수 있는 약수 있는지 찾아보고요. 약수 있나요? 없네요. 자, 그러면 분모는 분모끼리 삼, 오, 십오, 분자는 분자끼리 칠, 일은 칠 곱해주면 정답은 십오분의 칠이네요. 자, 오른쪽 문제도 풀어볼게요. 오분의 육 나누기 오. 자, 마찬가지로 나누기가 곱하기로 바뀌었고, 자, 곱하기로 바뀌었으니 나누는 수 오는 분모로 가고 분자는 일로 채워준다. 자, 그러면 오분의 육 곱하기 오분의 일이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대각선으로 분모 분자, 분모 분자 나눠줄 수 있는 공약수 있는지 찾아봅니다. 있어요? 없네요. 자, 그러면 분모 분모 오, 오, 이십오, 분자 분자 육, 일은 육. 정답은 이십오분의 육이네요. 자, 사 번 문제입니다. 관계 있는 것끼리 이어보세요. 자, 위에 있는 거는 다 나눗셈이고요. 아래에 있는 거는 다 곱셈이네요. 자, 그러면 나눗셈을 곱셈으로 바꾸었을 때 연관된 것끼리 우리가 찾아주면 되겠어요. 선생님, 그럼 여기다 바로 해볼게요. 자, 나누기 곱하기로 바꾸면, 자, 오 뭐로, 어디로 가요? 분모로 가죠. 그리고 분자는 일. 자, 그럼 구분의 육 곱하기 오분의 일이네요. 어디 있어요? 네, 세 번째 있네요. 자, 두 번째 오분의 팔 나누기 삼. 자, 선생님이 나눗셈을 곱하기로 바꿨어요. 자, 그럼 삼. 분모로 가죠. 분자는 일. 오분의 팔 곱하기 삼분의 일은 아, 첫 번째네요. 자, 사분의 십일 나누기 사. 마찬가지로 곱하기로 바꾸고, 자, 분모로 가고 분자는 일. 사분의 십일 곱하기 사분의 일은 자, 두 번째입니다. 자, 그래서 사 번은 이렇게 이어줄 수 있겠습니다.
자, 오 번 문제입니다. 빈 곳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세요. 자, 가로셈부터 먼저 풀어볼게요. 자, 삼분의 십 나누기 십일을 먼저 계산해 볼게요. 자, 그러면 나누기 뭐로 바꿔줄까요? 네, 곱하기로 바꿔줄게요. 자, 그러면 삼분의 십 곱하기, 자, 십일 어디로 가요? 분모로 가죠? 그리고 분자는 일을 채워줍니다. 왜냐면은 나누기 십일은 십일로 쪼갠 것 중에 하나를 의미하기 때문에 십일분의 일이죠. 자, 그러면 대각선으로 서로 나눠줄 수 있는 분자 분모 있는지 찾아보세요. 있나요? 없네요. 자, 그러면 삼 곱하기 십일은 삼십삼, 십 곱하기 일은 십. 자, 그럼 정답은 삼십삼분의 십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세로셈 풀어볼게요. 자, 여기다 풀어볼게요. 자, 삼분의 십 나누기 사. 자, 그러면 나누기를 뭐로 바꿔줘요? 네, 곱하기로 바꿔줘요. 자, 삼분의 십은 그대로 두고 곱하기 사, 분모로 가고 분자는 일을 채워줍니다. 자, 그러면 대각선으로 분모, 분자, 분모, 분자 서로 약분 가능한 수 있는지 찾아볼까요? 네, 가능한 거 있네요. 어디요? 사와 십에 있죠? 자, 공약수 몇이에요? 이네요. 자, 그럼 십 나누기 이는 오, 사 나누기 이는 이. 자, 그러면 삼, 이는 육이고 오, 일은 오. 자, 정답은 육분의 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육 번 문제 풀어볼게요. 자, 계산 결과의 크기를 비교해서 부등호를 알맞게 써넣으세요. 자, 그러면 왼쪽 오른쪽 한 다음에 우리가 통분시켜서 비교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육분의 십삼 나누기 오. 자, 그럼 육분의 십삼 나누기 오 고쳐볼게요. 자, 육분의 십삼 곱하기 오 분모로 가고 분자는 일 채워줍니다. 자, 대각선으로 서로 약분할 수 있는 거 없네요. 저 육, 오, 삼십, 십삼 곱하기 일은 십삼. 자, 왼쪽은 삼십분의 십삼이라는 걸 알 수 있네요. 자, 오른쪽도 풀어볼게요. 자, 십분의 구 나누기 삼은 자, 십분의 구 곱하기 자, 삼 분모로 가고 분자 일. 자, 서로 약분 가능한 거 있나요? 네, 있어요. 어디에요? 그렇죠. 삼과 구 약분 가능하죠? 자, 공약수 삼으로 나눠줍니다. 구 나누기 삼은 삼, 삼 나누기 삼은 일. 자, 그러면 십 곱하기 일은 십, 삼 곱하기 일은 삼. 자, 그러면 삼십분의 십삼, 십분의 삼 비교해야 돼요. 자, 그럼 여기다가 한번 비교해 볼게요. 삼십분의 십삼, 십분의 삼. 자, 우리가 분수의 크기를 비교하는 방법 알고 있죠? 어떻게 해야 돼요? 그렇죠. 통분해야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 지금 분수, 분모는 삼십과 십이에요. 자, 그럼 어떤 수로 맞춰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삼십으로 맞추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왼쪽에 있는 수는 그대로 두고 십분의 삼을 삼십분의 무엇으로 바꿔줄게요. 자, 그러면은 십에다가 삼십을 만들기 위해서 몇을 곱해야 돼요? 삼을 곱해야 돼요. 자, 그러면 분자에도 삼을 곱해줘요. 삼, 삼은 구. 자, 그러면 오른쪽은 삼십분의 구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삼십분의 십삼, 삼십분의 구 어디가 더 커요? 그렇죠. 왼쪽이 더 크죠. 자, 그래서 첫 번째 식은, 첫 번째 계산은 왼쪽이 더 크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아래 문제도 풀어볼게요. 사분의 십 나누기 삼은, 자, 사분의 십 그대로 두고 곱하기로 바꾸고, 자, 삼분의 일. 자, 여기서 지금 대각선 서로 약분되는 거 엄, 어, 있을 것 같아요. 어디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사하고 십에 있네요. 사하고 십. 자, 공약수 몇? 이가 있죠? 자, 사 나누기 이는 이, 십 나누기 이는 오. 자, 그러면 이, 삼은 육, 오, 일은 오. 자, 왼쪽은 육분의 오라는 걸 알 수 있네요. 자, 오른쪽 문제 풀어볼게요. 이분의 십일 나누기 육은 이분의 십일 곱하기 육분의 일. 자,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대각선, 자, 서로 약분되는 거 없네요. 이, 육, 십이. 십일 곱하기 일은 십일. 자, 그러면 십이분의 십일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선생님, 여기 마찬가지로 쓸게요. 육분의 오와 십이분의 십일이에요. 자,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요? 그렇죠. 분모를 우리가 같게 만들어줘야 우리가 비교 가능하죠. 자, 그러면 육분의 오랑 십이분의 십일 중에서 어떤 수를 고쳐서 분모를 같게 만들면 좋을까요? 그렇죠. 자, 육에다가 몇을 곱해서? 이를 곱해서 분모를 십이로 바꾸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오, 이, 십. 자, 그럼 왼쪽은 십이분의 십이고 오른쪽은 십이분의 십일이네요. 어디가 더 커요? 그렇죠. 분모가 시, 분자가 십일인 오른쪽이 더 크네요. 문제가 조금 오래 걸렸네요. 자, 육 번은 자, 이렇게 부등호를 나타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칠 번 문제 갑니다. 리본 공예를 하기 위해서 세 명의 친구들이 줄 삼분의 일 미터를 똑같이 나누어 가졌다면 한 사람이 가진 줄의 양은 몇 미터인지 구해보세요. 자, 그러면 줄 삼분의 일 미터를 자, 몇 명의 친구들이 나눴다? 세 명의 친구들이 나눴다. 자, 그러면 줄을 나누는 거죠. 삼분의 일 나누기 삼이라고 우리가 식을 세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거 어떻게 만들어요? 그렇죠. 나누기를 곱하기로 만들어요. 삼분의 일 곱하기 자, 삼의 분모로 가고 분자는 일이죠. 자, 그럼 삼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일이네요. 이거 너무 쉽다. 삼, 삼은 구, 일 곱하기 일은 일. 자, 그래서 한 사람이 가진 줄자는 구분의 일 미터라는 걸 알 수 있네요. 자, 팔 번 문제 풀어볼게요. 귤 네 상자의 무게를 한 번에 재었더니 십분의 팔십육 킬로그램이었습니다. 귤 네 상자의 무게가 모두 같다면 한 상자의 무게는 몇 킬로그램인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해보세요. 자, 이거 너무 쉽죠? 자, 네 상자의 무게가 십분의 팔십육 킬로그램이었대요. 자, 그런데 한 상자의 무게를 구하기 위해서는 식을 어떻게 써야 돼요? 그렇죠. 나누기 사로 우리가 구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풀이에다가 쌤 여기다 풀어볼게요. 자, 그럼 십분의 팔십육은 그대로 두고, 자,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꾸고, 그 다음에 이 사를 그렇죠. 분모에다 보내고, 자, 분자는 이를 채워주면 됩니다. 자, 그럼 십분의 팔십육 곱하기 사분의 일이 나오죠. 자, 그러면 여기서 서로 대각선끼리 공약수가 있으면 공약수로 나눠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공약수 찾았나요? 네, 선생님도 하나 찾았어요. 몇이요? 이 보이죠? 자, 그러면 이로 한번 나눠줄까요? 자, 사 나누기 이는 이, 팔십육 나누기 이는 사십삼. 자, 그러면 한번 이제 분모는 분모끼리, 분자는 분자끼리 곱해줄게요. 십 곱하기 이는 이십, 사십삼 곱하기 일은 사십삼. 자, 그러면 이십분의 사십삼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우리 그러면 이십분의 사십삼을 조금 더 깔끔하게 대분수로 한번 고쳐볼게요. 자, 사십삼에는 이십이 몇 번 들었죠? 그렇죠. 두 번 들었죠? 자, 그럼 분모는 그대로 써주고, 자, 그러면 이십이 두 개면 사십이에요. 그러면 분자 사십삼에서 사십을 빼주면 나머지는 삼. 자, 그럼 삼을 분자에다 써주면 되겠죠? 자, 그럼 정답은 이와 이십분의 삼 킬로그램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어떤 수를 삼으로 나누어야 할 것을 잘못해서 곱했더니 구분의 이가 되었습니다. 바르게 계산하면 얼마인지 구해보세요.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어떤 수를 모르기 때문에 쌤 별표로 할게요. 자, 별표를 원래는 삼으로 나누어야 됐었어요. 이게 바르게 계산한 거죠. 바른 계산. 그런데 이 사람이 잘못해서 곱해버렸어요. 그러면은 이 사람은 지금 별표에다가 삼을 곱해버렸더니 몇이 됐대요? 구분의 이가 됐대요. 자, 그러면 보세요. 지금 바른 계산 우리가 지금 이걸 구하고 있잖아요. 이걸 알기 위해서는 별표가 어떤 값인지 알아야 돼요. 자, 그런데 이 별표는 자, 아래식에서 힌트를 얻을 수 있죠. 자, 별표 곱하기 삼은 구분의 이이다. 자, 그럼 별표를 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식을 세워야 될까요? 자, 그렇죠. 이거 약수배수에서 우리 배웠죠. 자, 별표 삼은 약수고요. 그 다음에 구분의 이는 배수죠. 자, 그래서 이 배수에서 약수 삼을 나누면 또 다른 약수인 별표가 나오죠. 즉, 우리가 식을 세우면 구분의 이 나누기 삼이 별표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럼 별표를 알기 위해서는 이 구분의 이 나누기 삼을 풀어야겠죠? 네, 살짝 지워두고 풀어볼게요. 자, 그럼 구분의 이는 그대로 두고, 자, 나누기 곱하기로 바꿔주고, 자, 삼 분모로 가고 분자는 일입니다. 맞나요? 자, 그럼 여기서 대각선에서 마찬가지로 서로 나눌 수 있는 약수 있는지 찾아보세요. 있나요? 없어요. 자, 그럼 구, 삼, 이십칠분의 일은 이. 자, 이십칠분의 이가 결국에 뭐다? 별표다. 자, 근데 여기선 지금 바른 계산을 찾으라 했죠. 자, 그러면은 별표 대신에 우리 뭐 쓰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이십칠분의 이를 채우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몫을 구하면 이제 이 문제는 해결했네요. 자, 이십칠분의 이 나누기 삼이래요. 자, 그럼 나누기를 뭐로 바꿔줘요? 곱하기로 바꿔주고 삼은 분모로 가고 분자는 일로 채워줍니다. 자, 그럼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대각선에 서로 나눌 수 있는 공약수 있나요? 없어요. 자, 그럼 이십칠 곱하기 삼은 팔십일, 이 곱하기 일은 이. 자, 그러면 바르게 계산한 값은 몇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팔십일분의 이라는 걸 알 수 있네요. 자, 여기까지 선생님과 함께 분수의 나눗셈 오 차시 문제를 풀어보았습니다. 틀린 문제가 있으면 다시 한번 풀어보세요.